건강한 성 정체성 형성을 위해선 유소년기 올바른 성교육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최근 성교육에 활용되는 일부 도서가 과도한 선정성과 유해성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 사이에선 오히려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기도의 한 공공도서관에 비치된 어린이 성교육용 교재입니다. 책을 펼치면 신체 특정 부위를 적나라하게 드러낸 그림들이 쉽게 눈에 띕니다. 성행위에 대한 묘사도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열 살 전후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책이지만 어른들이 읽기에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저희가 사는 지역에서도 작은 도서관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들 어, 도서 책 많이 읽어주는 곳이 있는데 어느 날 어, 인권책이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거기에 사춘기와 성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그 책이요. 내용이 아이들이 정말 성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대로 적나라하게 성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성적인 용어들뿐만 아니라 그런 행위조차도 그림으로 생식기 위주의 그러한 삽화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게 실제인가.
한 학부모 단체의 조사에 따르면 경기도 교육청 산하 공공시설 및 교육기관에 비치된 부적합 성교육 도서는 백오십이 종 육만 오천여 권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도한 성적 표현으로 아동 및 청소년들에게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성교육 도서가 공공도서관뿐만 아니라 학교 도서관에도 버젓이 비치돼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불필요한 성적 호기심과 왜곡된 성인식을 심어줘 아이들의 일탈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 지금의 유해 도서들의 문제점은 아이들에게 심하게 성적인 충동과 욕구, 자극을 함으로 말미암아 위험한 성적 행동에 노출시킨다는 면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본인만 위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험에 빠지게 만들고 가해자, 성폭력 가해자가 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아이들은 본 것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 성적인 욕구와 충동을 심하게 자극하고 과도하게 그래픽한 자료를 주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에 학부모 단체는 물론 지역 정치권까지 부적절한 아동 성교육 도서에 대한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주문하고 나섰습니다.
저도 사실 아이를 키우는 엄마고 그 도서에 대한 내용을 좀 봤을 때 어, 아이들이 접하기에는 너무 선정적인 그런 그림과 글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자료 조사를 한 결과에 공공도서관 혹은 또 지자체에 있는 도서관에 총 한 육만 오천여 권의 도서들이 있었어요. 그게 아무런 그 제한 없이 그냥 도서관에 어, 비치되어 있는 것이 과연 이게 옳은가 라는 의문을 처음에 갖게 됐죠. 그래서 일단 경기도랑 경기도 요-, 교육청에 요청드린 것은 이 도서를 어, 대출 금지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을 드렸고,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심의가 필요하면 각 도서관 혹은 아니면은 뭐 간행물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이 도서의 유해성 정도를 먼저 확인을 해달라. 어, 그리고 유해성이 확인이 되면 어떠한 조치사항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어, 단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도서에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뭐 칠 세 관람과 뭐 십이 세 관람과 관람 그 기준들이 있잖아요. 도서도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특히나 성교육 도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을 좀 더 많이 구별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방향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권고를 드렸습니다.
아동 청소년기는 성에 대한 가치관이 자리 잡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성교육 교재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보다 꼼꼼한 내용 검증이 필요해 보입니다.